요즘 애들은 편의점 가제. 24시간 언제든지 열려 있고, 우리 때는 말이여, 동네마다 구멍가게가 하나씩 있었는데 그게 진짜 우리 천국이었어. 10원만 있어도 부자 된 기분이었다니까. 학교 끝나면 책가방 던져놓고 친구들이랑 구멍가게로 일직선이었제. 야, 오늘 얼마 있어? 나 10원! 나는 20원이다! 그러면서 주머니 털어서 동전 세어가지고 가게로 달려가는디, 가게 앞에 도착하면 벌써 애들이 우글우글해. 다들 유리창에 코 박고 아줌마 이거 주세요! 할머니 저거 주세요! 난리도 아니었어. 그때 뭐가 있었냐면, 아이고 많았제. 쫀득이 5원짜리 10원짜리 있었는데 빨강, 노랑, 초록 형형색색 예쁜 게 먹기 아까울 정도였어. 쫀득쫀득 씹는 재미가 좋았제. 그 다음에 뽑기. 설탕 녹여서 만든 건데 바늘로 조심조심 따내는 게 진짜 재밌었어. 모양대로 따내면 하나 더 주고. 나는 한 번도 성공 못했는데. 딱지. 친구들이랑 딱지치기 하려고 5원, 10원짜리 한 움큼 사가지고 학교 가서 놀고 그랬지. 또 뭐가 있었더라? 아, 불량 만화! 10원 내면 만화책 빌려주는데 가게 앞 계단에 쪼그리고 앉아서 친구들이랑 돌려보고 그랬어. 불량식품도 많았제. 말랑카우, 새콤달콤, 쥐포. 요즘 애들은 불량식품 모르제. 그때는 그게 최고였어. 가게 할머님은 무서웠는데 또 정은 많으셨어. 야, 니네 돈 없으면 외상! 외상장부에 적어주시고 나중에 부모님이 갚아주시고 그랬제. 심부름 가면 할머니 엄마가 간장 사오래요 하면 야, 기다려봐라 하시면서 간장 담아주시고 덤으로 사탕 하나 쥐어주시고. 그 작은 가게가 우리한테는 백화점보다 좋았어. 요즘 편의점은 깨끗하고 물건도 많지만 그때 그 정겨운 구멍가게의 따뜻한 분위기는 정말 다시 느낄 수 없는 것 같아. 10원, 20원 쥐고 친구들이랑 우르르 몰려가서 이것저것 고르는 재미. 가게 할머니 눈치 보면서 이거요! 아니다! 저거요! 왔다 갔다 하던 그때가 지금 생각하면 정말 행복했던 것 같아. 소박했지만 그게 진짜 행복이었지. 여러분도 동네 구멍가게 다녀본 적 있으신가요? 어떤 간식 좋아하셨어요? 쫀득이? 뽑기? 딱지? 아니면 구멍가게에서 있었던 재밌는 에피소드 있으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우리 같이 그 시절 추억 나눠봐요. 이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구독하고 알림도 켜놓으면 할머니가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들려드릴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건강하이소.